정이 막 서서히 넘어가고 그래요. 막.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아, 그 전에 육십이 적부터 명단, 명단을 부르고 합시다. 육십이 적 명단을 부르고요.
육십이 적, 탄핵 육십이 적.
그 다음에 우리가 자연스럽게 갑시다.
아휴, 대한민국 망하게 하는 육십이 적, 예. 아, 우리 애국가 엄마가요. 진짜 자녀들을 너무 잘 키워가지고 참 대한민국 미래가 밝습니다. 이 아이가 이 다음에 진짜 어떻게 될지 대한민국의 미래를 짊어가는 일꾼이 될 걸로 믿어요.
마스크가요, 지금요. 여러분, 마스크가 얼었어요. 딱딱하게. 딱딱하게 얼어가지고 휘어 있습니다.
얼어버렸답니다.
어.
최고 추운 날 진짜 이 밤중에 <laughs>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또, 또 나와요? 대박인데, 이거.
어, 내일은 더 춥답니다.
아, 네, 진짜 물 들어오네.
오늘하고 내일 되게 춥답니다.
어, 어.
아, 또 영화 한 편 때리고 나오네.
아, 영화 맞아. 젊은 사람들 많이 지나가는 게 지금 여기는 어, 세종문화회관입니다.
아이고,
광화문의 중앙에 있는 영화 같은 걸 아마 관람하고 음, 젊은 사람들이 지금 이제 집에 가는 길입니다.
자, 예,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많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대한민국을 사회주의, 공산주의 국가로 만들려고 하고 중공의 지령을 받아서 내각제로 바꾸려고 하는 자들이 지난 자유우파 정권을 탄핵을 하고 무너뜨렸습니다.
큰일이에요.
그리고 나서 삶이 좋아졌습니까? 삶이 더욱 힘들어지고 수만 명이라는 넘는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이 죽음을 국민의 죽음을 만들고 도탄에 빠지게 만든 우파 정권을 무너뜨리게 만들고 아무 죄도 없는 현직 대통령님을 탄핵을 하고 허위사실로 구속을 해서 형을 거의 사 년 넘게 살게만 한 이 역적들에 대한 이름을 부르겠습니다. 이 역적들은 영원히 남을 겁니다. 자,
아,
아이고, 영화만 보고 나오네.
음, 많이도 지나가네.
지상호, 정양석, 김성태, 나경원, 오신환, 이혜훈, 박성중, 이종구, 이은재, 박인수, 김무성, 이진보, 김정훈, 하태경, 김세연, 장제원, 유승민, 김상훈, 주호영, 안상수, 홍일표, 이학재, 정용기, 강기구, 신상진, 심재철,
아, 예, 감사합니다. 부역자? 아, 뭐라고 하나 했더니 부역자라고 하는구나. 탄핵의 역적들을 지금 부르고 있습니다. 예, 육십이 족. 자, 여기는 지금 사람이 많이 지나간 곳은 세종문화회관에서 영화 한 편이 끝나가지고 이렇게 사람이 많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세종문화회관 앞입니다. 세종문화회관 지금 계단에서 이걸 하고 있어요.
유의동, 박순자, 주광덕, 함진규, 이현재, 한선교, 송석준, 김하경, 홍철호,
이렇게
예, 최효영님, 예, 안녕하십니까.
김영우, 정병국, 김기선, 권성동, 이철규,
반갑습니다. 매일 성탄절 잘 보내주세요.
대한민국 사망을 만들어 놓은 육십이 명 부역자들, 탄핵 부역자들 지금 이름을 호명하고 있습니다.
염동열, 황영철, 이종배, 정대수, 홍문표, 박찬우, 정진서, 이명수, 성일종, 정운천, 이철우, 강석호, 윤한홍,
예, 최, 최효영님, 예, 감사합니다.
김재경, 이군현, 여상규, 성희경, 김성태, 신보라, 김종섭, 김규환, 김현아, 그리고 이적, 말도 안 되는 허위 사실로 현직 대통령의 면책 특권을 무너뜨린 악하디 악한 검사들이가 있어요. 박영수, 윤석열! 이렇게 육십이 적과 이 역적은 반드시 진실을 규명하고 시간이 지나면 특검과 재심과 재조사를 통해서 대한민국 역사를 바로잡고 미래세대 우리 아이들에게 올바른 진실과 정의를 알려드릴 겁니다. 맞죠? 예, 사람들이 지나가니까 우리가 구호부터 한번 외쳐야 되겠어요. 자, 구호 준비될까요?
아, 우리 와이에스 뉴 더비님, 예, 안녕하십니까.
자,
반갑습니다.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아, 메리 크리스마스 성탄절 잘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야, 영화, 영화 보러 나오고 팔짝 뛰네.
와, 인원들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영화 한 편 <laughs> 보고 나왔답니다. 지금 여기는 세종문화회관, 예, 계단이고요. 지금 바로 옆에 이제 영화관이 있나 봐요. 저는 뭐 여기 들어가 보지 않아서 모르겠는데, 그래서 인원들이 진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에이, 뭐 놀랄 필요 없어요. 뭘 또 놀래.
이렇게 여기도 세종문화회관 건물이에요. 이게
문재인 구속! 문재인 사형! 문재인 깜빡!
문재인 깜빡.
문재인 구속! 자, 마이크 받아가세요. 문재인 깜빡! 정은경 구속!
여기는 다른 데와 조금 다르게 여기는 이제 일 인 시위거든요.
정은경 깜빡!
굉장히 스케일이 크게 합니다. 근데 멋있게 하죠.
윤회 구속!
여기 그 이게, 이게 카메라 때문에 이게 안 보이네.
윤회 깜빡!
아, 김선호님 진짜 오랜만이네요.
문재인 구속!
너무 반갑습니다.
문재인 깜빡!
잘 계시지요? 한번 보고 싶네요.
대한민국 국민 백신을 잘못 맞춰서 천오백 명 이상 죽게 만들고 중공표형 입국 금지를 초기화하지 않아서 우리 국민 오천 명 이상 죽게 만든 살인마 역적 문재인을 구속하라!
<laughs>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반갑습니다.
문재인 구속!
자, 이, 이영표인가, 이영, 이영준가 이름이?
문재인 구속!
이름이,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나네.
문재인 깜빡!
여기 혼자서 일 인 시위를 삼 년 넘게 했습니다. 이분이.
문재인 깜빡!
오늘 저녁에 조금 이따가 이제 문재인과 김정은 아주 이제 시원하게 펴줄 겁니다.
예, 기념사진 언제든 대환영입니다. 많이 찍으셔도 돼요. 문재인 구속!
퍼포먼스 아주 재밌습니다.
이재명 구속!
시민들도 같이 참여합니다.
이재명 깜빡! 이재명 깜빡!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대한민국을 자유파병권을 무너뜨리고 현직 대통령님을 구속시킨 윤석열 구속!
윤석열 구속! 윤석열 구속돼야 됩니다.
윤석열 구속!
대한민국을 완전히 법치를 무너뜨린 사람이에요.
윤석열 깜빡!
그런데 무슨 공정한 상식입니까? 그 사람이.
윤석열 깜빡!
말이 안 되죠? 자기가 법을 다 망가뜨려 놨습니다.
윤석열 구속!
에, 없는 죄를 갖다 뒤집어셔서 박근혜 대통령을 집어넣었잖아요.
박영수도 구속! 박영수도 깜빡!
그래서 이 사람은 대통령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문재인 구속! 문재인 구속! 문재인 깜빡! 문재인 깜빡! 여러분, 이석기 같은 자가 가석방돼서 되겠습니까?
아, 이석기 나오면 안 되는데 진짜 이석기가 나왔습니다.
이석기는 내는 그런 죄로 대한민국을 해치는 자로 반성의 기미가 없이 가석방은요, 반성이 하는 자에 한해서 줘야 되는 거예요.
일 년 반이나 남았는데 가석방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막, 막 불러지네. 그런데 여러분, 이석기는 가석방을 줬어. 이석기는 다시 구속돼야 됩니다. 맞죠? 이석기 구속!
이석기 구속!
이석기 구속!
아, 강경 피디님, 예, 반갑습니다. 오늘 진짜 모처럼 맘먹고 찍으러 왔습니다.
이석기 구속!
많이 힘드신가 봐요.
이석기 깜빡!
에, 몸 건강히 항상 관리 잘하세요.
이석기 깜빡! 이석기 깜빡!
이석기 깜빡.
가석방이 웬 말이냐?
가석방이 웬 말이냐?
이석기를 재수감하라!
재수가 마라.
이석기를 구속하라!
이석기 구속하라.
이석기를 깜빵으로!
이석기 깜빵.
반성도 하지 않고 국결을 널리 이롭게 하고 대한민국을 무너뜨리고 해치려고 했던 그런 이석기를 가석방을 시킨 문재인 구속!
문재인 구속.
한명숙은요, 뇌물을 받았어요. 총리 시절에 총리 공관에서. 그것도 대법원이 확정이 됐고 전세 집, 전세값으로 썼다 했나? 그런 식으로 현직 총리에 있을 때 돈을 직접 받았단 말이에요. 그런 한명숙을 문재인은 복권을 시켜줬어요.
네, 죄 하나도 없이 했다잖아요.
문재인을 구속하라!
복권을 시켜서 다시 정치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잖아요.
한명숙을 말도 안 되게 복권시킨 문재인을 구속하라!
문재인은 사형을 해야 된다.
문재인 구속!
문재인 구속. 우리 문재인 오늘 두드려 패는 날입니다.
문재인 구속! 문재인 깜빵!
여러분들도 보시고 대리만족하십시오.
예, 여러분.
야, 문재인 안경 썼나?
이제 사람들이 조금 나오는 게 줄어드네, 그죠?
문재인 안경 썼나?
자, 이제 다시 구호를 아까 하기로 했던 구호를 앞당겼고
<laughs> 안경 썼잖아요.
아, 문재인 안경 안 썼지.
다음 순서로 가겠습니다.
아니요, 안경 쓸 때도 있어요.
문재인 안경 썼어, 안 썼어?
안경 쓸 때도 있죠.
안경? 안경 안 썼어.
아, 그 전에 여러분, 어, 아이고, 애국희수 대표님 엄청나게 목소리 힘차게 하시네.
아니, 저쪽에서 뭐 하나 왜 이렇게 시끄러운 소리가 나지?
자, 이승만 대통령님, 박정희 대통령님, 박근혜 대통령님, 건국 대통령님의 건국 정신을 이어가고 또 산업 부국강병 대통령님의 보국 정신을 이어가고 그리고 예, 그리고 자유수호 통일을 이루고 하셨던 박근혜 대통령님의 자유수호 정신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육성으로 우리 대통령님 어, 세 분의 성을 듣고 진행을 다시 하겠습니다. 진행을 이어가겠습니다.
이승만입니다. 이순신, 임경업, 김정량 등 우리 역사의 열렬한 명장 이사들의 공헌으로 강포무도한 외적을 타파하여 그 손속에 몰아넣은 것이 한 역사의 한두 번이 아니었나니 우리 민족의 용기를 발휘하는 날은 지금도 또다시 이와 같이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백도나 용기를 내야 우리 민족성을 세계에 한번 표시하기로 결심합시다. 우리 독립의 서방이 비치나니 일심합력으로 외적을 타하고 우리 자유를 우리 손으로 회복합시다. 나의 사랑하는 동포여, 이 말을 잊지 말고 전파하며 분향하시오. 이후에 또다시 말할 기회가 있으려니와 우리의 자유를 회복할 것이 이제 우리 손에 달렸으니 분투하라, 나와라. 우리가 이것을 자손 만세 자유헌법을 회복할 것이다. 나와라, 나를 사랑하는 이천삼백만 동포여.
자, 문재인과 김정은이 꼬라지 좀 보십시오.
내 가슴속에 눌리지 않고 맺혀있는 하나의 소원이 있다면 우리도 어떻게 하든지 남과 같이 잘 살아봐야 되겠다.
아, 이런 꼬라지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 꿈을 우리들의 기술과 우리들의 자본과 우리들의 노력으로서 한번 이루어보자.
죄인들입니다.
국가를 통일하여 국내 자유와 국내 국민의 위해서 대통령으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국민 앞에 엄숙히 선서합니다.
카메라 좀. 자, 우리 애국가남 아이들을 얼마나 잘 키웠는지 우리나라의 보배들입니다. 저 두 아이가 아들과 딸인데 정말 애들 잘 키워가지고
공산주의자들과
이 다음에 이 나라의 큰 인물로 예, 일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일꾼들이에요.
우리는 나는
우리나라의 미래를.
우리가 우리의 힘의 균형이 유지되고 있을 때 난 이것이 사람은
어, 이거
내 이제 영광병 장군 전설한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네요.
여러분들에게 다시는 통일된다는 모든 신념을 유지하지 않게 할 것을 다시고 나라는 자기 힘으로
날씨가 추워가지고 그러나 봐요.
지킬 만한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만 절대 우리가 성공하고 살아남을 다시는 이 나라의 정의와 늘 그런 이름이 없도록 합니다.
나라의 근본을 부정하는 세력이 먹이거리를 활보하며 국방체제를 찬양하며 선동하는 일만은 반드시 막아낼 것입니다. 자유민주체제를 지켜내느냐 무너지고 마느냐, 이것의 문제입니다. 정권은 이완하지만 대한민국을 영원히 발전해 나가야 합니다.
아, 박근혜 대통령님 목소리네요.
국민 여러분과 함께 자유민주체제를 지켜낼 것입니다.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모든 국민, 애국세력과 함께 이 나라를 구해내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힘을 모아주십시오. 무너져가는 나라를 바로잡을 수 있도록 애국심을 발휘해 주십시오.
자, 우리 희수 대표님 저기서 외치시면서 수고 많이 하고 계십니다. 아주.
아, 아, 미대사관에 앞에 있는 사람들인가 보다.
예, 현장 국민들 대봉을 하고 계세요.
아, 누가 이렇게 소리 지르나 했더니.
맞아요! 예, 자, 여러분.
예.
성경 말씀을 선포를 하고, 예, 이사야서 사십팔 장입니다. 같이 들으시고 성탄절을 축하하는 이 행사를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뭐야.
이사야 사십팔 장. 아휴, 이렇게. 야곱의 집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너희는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으며 유다의 허리에서 나왔으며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기념하면서도 진실이 없고 공의가 없도다.
옛날하고 많이 다르게 하네.
그들은 거룩한 성 출신이라고 스스로 부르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의지한다 하며 그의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라고 하나, 내가 예로부터 처음 일들을 알게 하였고 내 입에서 그것들이 나갔으며 또 내가 그것들을 듣게 하였고 내가 홀연히 행하여 그 일들이 이루어졌느니라. 내가 알거니와 너는 완고하며 네 목은 쇠의 힘줄이요 네 이마는 놋이라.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을 예로부터 네게 알게 하였고 이 일이 이루어지기 전에 그것을 네게 듣게 하였느니라. 그것을 내가 듣게 하여 내가 이것을 내 신이 행한 바요 내가 새긴 신상과 부어 만든 신상이 명령한 바라 말하지 못하게 하였느니라.
네가 들었으니 이 모든 것을 보라. 너희가 선전하지 아니하겠느냐. 이제부터 내가 새 일, 곧 네가 알지 못한 은비한 일을 네게 듣게 하노니 이 일들은 지금 창조된 것이요 옛 것이 아니라 오늘 이전에는 네가 듣지 못하였으니 이는 네가 말하기를 내가 이미 알았노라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어. 네, 복음이 아니.
네가 과연 듣지도 못하였고 알지도 못하였으며 네 귀가 옛적부터 열리지 못하였나니 이는 네가 정녕 배신하여 모태에서부터 네가 배역한 자라 불린 줄을 내가 알았음이라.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노하기를 더디할 것이며 내 영광을 위하여 내가 참고 너를 멸절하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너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 나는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일을 이룰 것이라. 어찌 내 이름을 욕되게 하리요?
와, 시민의 형님 반갑습니다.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와, 진짜 갈수록 추워지네요.
야곱아, 내가 부른 이스라엘아, 내게 들으라.
시간이 지날수록.
나는 그니, 나는 처음이요 또 나는 마지막이라. 과연 내 손이 땅의 기초를 정하였고 내 오른손이 하늘을 폈나니 내가 그들을 부르면 그것들이 일제히 서느니라. 너희는 다 모여 들으라. 나 여호와가 사랑하는 자는 나의 기뻐하는 뜻을 바벨론에 행하리니 그의 팔이 갈대아인에게 임할 것이라. 그들 중에 누가 이 일을 알게 하였느냐? 나 곧 내가 말하였고 또 내가 그를 부르며 그를 인도하였나니 그 길이 형통하리라. 너희는 내게 가까이 나와 이것을 들으라. 내가 처음부터 비밀이 말하지 아니하였나니 그것이 있을 때부터 내가 거기 있었노라 하였느니라. 이제는 주 여호와께서 나와 그 영을 보내셨느니라. 너희 구속자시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네가 나의 명령에 주의하였더라면 네 평강이 강과 같았겠고 네 공의가 바다 물결 같았을 것이며 네 자손이 모래 같았겠고 네 몸의 소생이 모래알 같아서 그의 이름이 내 앞에서 끊어야지, 끊어지지 아니하였겠고 없어지지 아니하였으리라 하셨느니라. 너희는 바벨론에서 나와서 갈대아인을 피하고 즐거운 소리로 이를 알게 하여 들려주며 땅끝까지 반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그의 종 야곱을 구속하셨다 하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막으로 통과하게 하시던 때에 그들이 목마르지 아니하게 하시되 그들을 위하여 바위에서 물이 흘러나게 하시며 바위를 쪼개사 물이 솟아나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셨느니라. 감사합니다. 아,
아, 노로님, 예, 안녕하십니까.
진짜 날씨가 많이 춥네요.
반갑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많이 많이 춥습니다. 자, 다음 순서로요, 여러분.
아, 예전에는 이 성경 말씀 안 하던데 오늘은 굉장히 많이 다르게 하네.
어, 기억나십니까 혹시? 제가 어, 계속 뭐 기도를 하면서 박근혜 대통령님 관련해서도 늘 안전하시고 건강하시고 기도하고 이러면서 어, 몇 년에 한 번씩 제가 꿈을 꿀 때가 있어요.
예전에는 연설 일장에 했는데 오늘은 완전히 다르게 하네.
꿈을 꾸는데 이 꿈 이야기가 어, 꿈을 꿨는데 십이월 구일 날 제가 꿈을 꿨습니다. 그런데 이 꿈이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나오시는 꿈이었고 날짜는 제가 정확하게는 알 수 없는데 제가 어, 방송에서 이렇게 말해요. 생일 전후로, 그 전후로 이렇게 말을 하는데 감사하게도 예, 올 말이죠. 그러니까 신년 기준으로 특사가 해서 이렇게 박 대통령님께서 나오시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꿈 이야기를 정말 저는 은혜롭고 여러분들께 한번 나누고 싶은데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오늘 오전에, 그러니까 이른 오전이죠. 새벽에 박근혜 대통령이 꿈에 나오셨고, 한 사, 오 년 전에 제가 박근혜 대통령 꿈을 꾼 것 같아요. 그리고 한 칠, 팔 년 전에 박근혜 대통령 꿈을 꿨는데, 이번에 꿈은 좀 의미가 심장합니다. 예. 박근혜 대통령님 꿈에서 나오셨거든요. 국립현충원이었습니다. 국립현충원. 국립현충원에, 어,
현충원이면